일. 식지 않는 부정선거 의혹 붙였다 뗐다 하는 봉인지, 선관위 해명 이해 안 가. 기자명오수진 기자, 입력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이십이 시 십 분, 수정 이공이사 점 공사 점 일공 십오 시 사십칠 분 선관위가 멀쩡한 봉인지를 떼고 새로운 봉인지를 붙이려 시도했다. 투표함 보관소로 이동하는 과정 지켜보지 못하도록 참관인들 모두 내보내. 대전 서울미디어뉴스 오수진 기자. 사 점 일공 총선거를 오 일 앞두고 이틀간 진행된 사전투표가 첫날부터 여러 의혹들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선관위 직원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투표함 봉인지를 교체하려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. 지난 오 일 사전투표가 끝난 후 서울 성북동 선관위로 옮겨진 월곡 이동 투표함. 선관위 직원이 봉인지기 훼손되었다며 교체를 시도했지만 참관인 조한영씨의 제지로 봉인지가 교체되지는 않았으나 이로 인해 한 시간 가까운 실랑이가 이어졌다. 이. 자신을 서울 성북구 월곡 이동의 오후 투표 참관인이었다고 본명을 밝혀온 조한영 씨는 오 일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십오 분 사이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설명과 함께 투표함을 촬영한 사진 원본과 녹취록 그리고 당시 상황을 촬영한 영상을 본지에 보내왔다. 사전선거 첫날인 오 일 서울 성북구 월곡 이동 오후 참관인이었던 조한영 씨는 사전투표가 종료되고 나서 투표함이 성북구 선관위로 옮겨진 직후 선관위 직원이 원래 부착되어 있던 봉인지를 뜯고 새로운 봉인지를 다시 부착할 것을 참관인에게 강요했다고 주장했다. 조 씨의 말에 따르면 성북구 선관위 송수원 사무국장을 포함한 선관위 직원들이 해당 투표함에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봉인지가 훼손되었으니 다른 봉인지로 교체할 것을 종용하고 나섰다는 것이다. 지난 오 일 사전투표가 끝난 후 서울 성북동 선관위로 옮겨진 월곡 이동 투표함의 뒷면 봉인 모습. 조 씨는 본지와의 통화에서 성북구 선관위 사무국장이 네 명의 참관인 중 두 명의 참관인 서명만 있으면 된다며 봉인지 교체를 주장했다고 밝혔다. 이에 조 씨는 아무런 하자가 없는 봉인지를 교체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다. 그러자 선관위 직원은 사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할 거냐, 다른 참관인들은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데 한 명만 반대하고 있다며 조 씨를 설득했다. 하지만 조 씨가 끝까지 봉인지 교체는 있을 수 없다며 끝까지 이를 저지하자 결국 해당 투표함은 투표소에서 부착한 원래의 봉인지에서 새로운 봉인지로 교환되지 않은 상태 그대로 선. 삼.
관이 사전투표함 보관소로 이동하는 것으로 일단락됐다. 이 과정에서 선관위 직원은 조 씨에게 사표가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인데 책임질 수 있냐, 이 모든 상황을 그대로 기록으로 남기라며 위압을 가했다고 주장했다. 조 씨는 월곡 이동에 해당 투표함이 성북구 선관위 보관소로 안전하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려고 했으나 이제 모두 다 끝났으니 밖에 있는 모니터에서 확인하라며 선관위 직원이 모든 참관인을 밖으로 내보냈다고 주장했다. 조한영 씨는 아무런 하자가 없는 투표함의 봉인지를 교체하려는 선관위의 행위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위이다. 봉인지를 이렇게 스스럼없이 바꾸는 것은 봉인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행위이며 투표함의 안전과 보안에 대한 철저한 개념이 없는 것이다. 또 투표함이 투표 보관소까지 안전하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없도록 막는 것 또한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다. 지난 오일 사전투표가 끝난 후 서울 성북동 선관위로 옮겨진 월곡 이동 투표함. 해당 투표함은 처음 봉인 상태 그대로 선관위 보관소 안으로 옮겨진 것으로 알려졌다. 사전투표 첫날부터 전국 곳곳에서 사전투표를 둘러싼 투표인 수 부풀리기, 새벽 불법 투표지 투입 등의 의혹이 불거지자 행안부와 선관위는 즉각적인 해명을 내놓았다. 선관위는 새벽에 투표지가 투입되고 있는 장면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당사자를 경찰에 고발하는 등 부정선거 의혹을 잠재우기 위한 강수를 두고 있다. 하지만 여전히 선관위의 사전투표함 관리에 대한 불신은 가라앉지 않고 있다. 사. 누리꾼들 사이에선 선관위의 해명대로 저렇게 뜯는 게 정상 절차면 이후에 씨씨티비 바깥으로 투표함이 옮겨졌을 때 봉인을 여러 번 뜯고 붙이고 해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무턱대고 부정선거라고 몰아가는 것도 문제지만 투표함 관리에 사각지대가 존재한다는 것과 아무리 뜯어도 흔적 하나 남지 않는 저런 봉인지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불신을 키우는 것이다. 얼마든지 위조 투표지 투입이 가능하도록 투표지 인쇄 날인 등 부정선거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현재 상황에서는 아무리 해명을 해도 오히려 불신만을 키우게 될 것이다 등의 불만이 적지 않다. 한편 조 씨가 당시 선관위 직원과 나눈 대화가 담긴 녹취록은 현재 유튜브에 공개된 상태이다.